안녕하세요. 전주대학교 태권도학과 학과장 이숙경입니다. 저희가 벌써 전주대학교 총장배 대회가 3회째를 맞이했는데요. 5월 1일부터 5월 6일까지 6일간 진행을 되고 있는데 전국의 태권도 선수 및 관계자들이 4,000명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5월 1일부터 6일까지 6일 동안 그 4,000명의 선수와 임원들이 이 전라북도 전주를 마음껏 즐기고 만끽하는, 어떻게 보면 5월에 가장 좋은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가정의 날에 함께 시간을 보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대회가 치러졌고요. 이 대회는 저희가 지금 현재 3회째지만 이걸 더 성장을 시켜서 국제대회 그리고 아카데미, 그래서 전라북도 태권도 성지를 기반으로 해서 가장 세계에서 독특한 문화와 관광과 뭐 경제 다 포함한 멋진 태권도 경기 컨텐츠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전주대학교가 지금 시작을 하고 있지만 이게 3회가 30회가 되었을 때 아마 이 전라북도를 대표하는, 세계에서 대표하는 태권도 경기 관람 컨텐츠로 다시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전라북도 관계자분들 그리고 전라북도 우리 태권도 가족들 모두 저희 태권도 전주대학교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